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세계복음화 전도협회에서 이십육 년째 근무하고 있는 법인 총괄팀장 지영옥 장로입니다. 사단법인 세계복음화 전도협회는 현재 회계법인, 세무법인, 법무법인, 노무사, 법무사 등을 모시고 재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까지는 훈련국, 자료국, 집회부, 선교총국, 렘넌트총국, 스무 개 전문별 선교국, 알유티씨 운영국 등 전도협회 산하 기관들이 기관별 담당자 개인 명의 또는 교회 명의 계좌, 즉 차명 계좌로 자체적으로 재정을 관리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종교인 과세가 시행되고 종교계의 찬반 의견이 충돌하였고 과세당국은 공청회와 설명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시고 유광수 총재님께서는 이천십구 년도에 국가에 세금 내는 것도 헌금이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오천 종족을 향해 나가는데 가장 깨끗한 단체로 가자 라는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이에 법무법인과 세무법인을 통해 과세당국이 원하는 종교단체의 투명하고 합법적인 재정관리에 대한 자문을 받아 차명 계좌를 정리하였습니다. 각 기관별로 차명 계좌를 최소 두세 개에서 많게는 서른 개에서 마흔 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각 기관별 차명 계좌 이백사십구 개를 해지하고 각 기관별 전도협회 명의 법인 계좌를 기관별 필수적으로 필요한 최소한의 개수로 개설하여 총 팔십삼 개 법인 계좌를 개설하였습니다. 각 기관별 차명 계좌에 남아있는 잔액만 기관별 전도협회 명의 계좌로 이관하도록 하였으며 이전에 자체적으로 관리한 재정 내역은 전도협회에 밝히지 않아도 되도록 하였습니다. 세무법인에서는 조세 신고를 위해 매월 모든 계좌 원장과 지출 적격 증빙 등 자료를 근거로 회계 및 세무장부 작성 및 조세 신고 서류를 확인하며 공익법인 관련 매년 출연재산 등에 대한 보고 및 수익사업에 대한 결산 업무 및 세무조정을 진행하며 전도협회의 모든 계좌에 대한 국세청 신고 업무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전도협회 명의 계좌 팔십삼 개를 개설한 이후에 사용을 안 하게 되는 계좌들은 정리하여 현재 전도협회 명의 계좌 육십 개를 관리 중이며 국세청에 모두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차명 계좌를 정리한 이후에 각 기관 재정 담당자가 각 기관별 전도협회 명의 계좌번호 정보를 가지고 계좌 내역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재정 담당자가 없다든지 바뀌어서 새로운 재정 담당자가 오면 이전 기록을 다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지출을 청구하지 않았을 경우 해당 기관의 전도협회 명의 계좌에서 지출을 전혀 하지 않아 잔액이 그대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좌의 명의가 전도협회로 바뀐 것뿐이고 각 기관들이 사십 년 가까운 전도운동 속에서 정해놓은 고정 지출들을 각 기관들이 정한 규정대로 계속 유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재정이 없었던 기관들에게는 오히려 연간 활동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각 기관의 재정 담당자가 필요한 지출을 적격 증빙을 갖추어서 청구하고 있으며 본부가 각 기관의 재정 사용 내역과 사용하는 항목에 대한 것은 관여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후부터 지금까지 적격 증빙에 근거한 지출을 원칙으로 적법하게 지출되어지고 있으며 전도협회 팀장들이 크로스 체크하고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각 기관별 재정은 자체적으로 정해져 있는 지출을 이천십구 년 구월 이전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도협회 재정을 통합하거나 일원화하여서 본부의 특정인이나 개인이 결정하여서 좌지우지하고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재정 시스템이 아닙니다. 전도협회는 법인의 목적에 맞지 않는 헌금은 반환하고 있습니다. 큰 금액을 헌금하고 나중에 허위 실적, 탈세 등 불법이 되는 서류나 증빙을 요구할 경우에는 즉시 반환하고 있습니다. 예로 한 법인에서 알티에스에 헌금을 하고 교육사업에 관련한 사업 실적 서류를 요청하여 알티에스를 위한 헌금이 아닌 것을 확인하고 즉시 반환하였으며 알유티씨 헌금을 주식으로 하고 헌금한 주식의 가치에 상응한 현금 금액으로 기부금 영수증을 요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종교단체에 드리는 주식은 헌금이 아니라 헌물이기 때문에 빨리 현금화해서 목적 사업에 사용해야 되고 그 주식을 현금화한 금액은 일반 헌금이 들어오는 계좌와는 다르게 하여 헌물의 현금이 목적 사업에 명확히 쓰였음을 밝히고 헌물의 기부금 영수증 발급에 문제가 없음을 증명해야 하는데 이런 증명이 어려운 것을 확인했을 때 전도협회는 주식을 반환하는 복잡한 절차 등을 감수하고 끝까지 반환을 요청하여 정리하였습니다.
또한 종교인 소득을 원천 징수하여 납부하고 있으며 국세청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을 성실히 납부하고 있습니다. 알유티씨 헌금은 이천오 년 십일월에 시작되어 전국과 전 세계의 알유티씨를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천안 알지에스에 삼억 칠천사백여만 원, 대전 알유티씨에 사십구억 사천오백여만 원이 지출되었으며 덕평 알유티씨의 경우 대강당, 숙소동, 강의동, 합숙동 네 개 건물 신축과 본관과 직원 숙소, 부속동 세 개 건물 증축 건축비에만 사용된 것이 아니라 부지 매입 백칠십억 원, 초기 기반공사 오십억 원, 진입로 공사 삼십억 원, 부지 매입 취등록세 납부 사십팔억 원, 하수처리 시설 분담금 육십억 원 등에 지출되었으며 건물 완공 이후 운영비 및 유지보수비, 관리비 등이 매월 정기적으로 지출되고 있습니다. 건물의 큰 규모와 노후화로 인해 건물 관리의 지출이 증가하고 있으나 대부분의 성도들이 덕평 알유티씨 건축이 마무리된 것으로 인식하여 알유티씨 헌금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알유티씨 헌금이 씨엠에스 자동이체를 통해 렘넌트 공동체 명의 많은 가상계좌로 월평균 육천이백만 원 입금되었으나 전도협회 명의 계좌로 변경한 직후부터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월평균 이천삼백팔십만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전도협회는 알유티씨 헌금이 감소할 것을 인지하였습니다. 오랜 기간 자동이체로 알유티씨 헌금하신 렘넌트 공동체 교회 명의 계좌를 강제로 막고 새로운 씨엠에스 자동이체 신청서를 배부하지도 않고 오로지 알유티씨 뉴스 방송을 통해 전도협회 명의 알유티씨 헌금 계좌를 안내하여 개인과 교회가 자발적으로 다시 헌금을 하시도록 하는 불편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알유티씨 헌금 계좌번호를 렘넌트 공동체 교회 명의의 많은 계좌에서 전도협회 명의의 한 개 계좌로 바꾼 것은 전도협회로 재정을 모아서 운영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수입과 지출을 하나의 계좌에서 볼 수 있어 목적 헌금의 관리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알유티씨 헌금은 목적 사업에 맞게 사용되었으며 현재까지 알유티씨 목적 사업의 부족 부분인 약 육십오억 원을 본부에서 충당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유티씨 헌금을 알유티씨 목적 사업 이외에 다른 목적으로 사용된 적이 없다는 것은 이미 세무법인을 통해서 확인되었습니다.
이삼칠 센터 건립헌금은 전도협회 당시 소재지인 선교빌딩이 협소하여 사무실이 부족하므로 사옥 확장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산업인 중직자가 구심점이 되어 이삼칠 센터 건립헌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삼칠 센터 건립헌금은 시작부터 전도협회 명의 계좌로 관리되었으며 국세청에 공개적으로 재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삼칠 센터 건립헌금은 현재까지 총 백팔십육억 이천여만 원이 헌금되었습니다. 이삼칠 센터 건물 매매 계약을 이천십구 년 유월에 체결하고 매매대금 백이십일억 칠천만 원, 매매 제반 비용 육억 칠천백여만 원, 공사비 사십이억 팔천사백여만 원 등 현재까지 총 백팔십억 이천백여만 원이 지출되어 잔액이 오억 구천구백여만 원입니다. 현재 이삼칠 센터 마지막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 세계와 소통하며 움직이는 본부의 운영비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과 이삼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 전도 자료 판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덕평 알유티씨와 이삼칠 센터의 유지비, 직원 인건비, 매월 수많은 선교비와 지원금 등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지원비가 본부의 운영비로 지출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단법인 세계복음화전도협회 재정관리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재 전도협회의 재정은 이전부터 해왔던 전도운동에 필요한 지출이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 유지되도록 법률, 세무 전문가들의 자문을 받아 관리하고 있어서 대한민국의 비영리 법인으로서 바르게 가고 있습니다. 전도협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빛의 경제를 가지고 세상 나라의 법에 맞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영원한 작품으로 남을 것입니다. 여러 말들이 난무하는 이때에 가장 사실 그대로를 전달드리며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복음화를 위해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 시대, 렘넌트 시대를 열어가야만 하는 시대적인 사명 앞에 전 다락방 가족들께 함께 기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